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엘리베이터 6층입니다. 제 브이로그 6층 기다려주세요. 8층에 왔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탈 준비. 아무도 없었는데 왜 6층에 있을까? 1층에 떨어집니다. 이렇게 그냥 센터를 갑니다. 센터를 지금 가겠습니다. 제가 5층 4, 3, 1, 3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는 밑에는 치마, 위에는 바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저기 아이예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도착을 하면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왔습니다. 여기. 그럼 이따가 집에 갈 때 다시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갑니다. 3층, 2층, 1층 다 왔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8층. 참고로 8층에 살고요. 이렇게 하이라이트. 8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 집에 왔습니다. 비번을 눌러요.